저 사진이
둘, 시작.
셋, 넷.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주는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아이 아이 아이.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주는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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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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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오늘 꼭 이겨야 될 텐데요.
네, 네, 이기죠. 꼭, 예,
그니까요. 오늘 저희가 기사님을 응원을 하러
마!
예, 마,
왔는데.
마!
세리라, 마,
세리라!
짝짝이 된다, 짝짝이.
네네네네. 짝짝이.
아, 너무 웃기다.
짝짝이 꺼냈습니다.
여러분은 도깨비왕 그림 이야기 유튜브를 보고 계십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아유.
조대구알.
와.
좋대 롯데.
아, 텐션이 너무 바뀌셨는데.
사장님.
네. 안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알림 설정.
롯데.
오, 이 롯데.
와.
아.
이 차 샌들타스 울었을 듯.
그니까. 텐션 좋은 사람들만 타가지고 지금. 와, 근데 그림 진짜 잘 그리신 거다.
아, 그래요. 정말 감사합니다.
멋있으시.
나 맨손으로 그리는데.
와.
우와.
우와, 이렇게 그리신다, 이렇게.
어? 나도 맨손으로 하는데.
예?
얘도 그림 잘 그려요.
그래요. 오, 나 할 말 없어요, 나는.
지금도 그려주셔.
우와, 내 폰 어디지? 우와.
좋다.
우와, 진짜 잘하신다.
한번 칩시다.
내 폰 어디 갔지?
우리 한번 방 치고 나갑시다. 어때요?
우와.
야.
신기해요.
그래요.
와.
네.
나 이제까지 만난 출연자 중에 제일 미인이시네요.
와!
정신을 잃었어요. 큰일 났어요. 안전운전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롯데 화이팅!
아, 롯데 화이팅.
제일 팩트가 그거예요.
맞아요.
롯데, 롯데. 빠밤빰, 빠밤.
빰빰.
이거 뭐야?
아, 너무 웃기다.
귀요미.
제 인스타 HM.
어디 얼굴을 그려줘 봐야죠. 얼굴. 아, 맞다.
안 돼요.
지금 앞머리가 없어가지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사장님 지금 비 와가지고 지금 안 돼요.
야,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이 출연하시다니.
부끄러워요.
야, 대단해.
저희 다 같이 직장 동료 겸 학교 친구들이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진행을
사장님, 저희 이것도 인연인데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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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냥 손 안 쓰셔야지. 아, 큰일 났다. 그래. 하늘 안 씻기 아시죠? 네, 네.
아, 너무 웃기다. 아니, 근데 나 다른 사람한테 기 빨려 본 거 처음이야.
아니, 아, 그래.
엔간해서 기 안 빨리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맞아, 맞아.
아, 사장님 최고십니다, 진짜.
와, 아니요, 아니요. 역시 롯데가 우리를 뭉쳐주잖아요. 롯데,
아,
맞아요.
롯데.
기세.
우승만 다 야구만 갔으면.
롯데 기세 지금 뭐 미쳤지 않습니까?
네.
홈 미쳤어요.
잘 들어보이소, 아이 여러분. 아이씨, 전, 준, 우.
우.
아! 화이팅! 안타, 안타. 아, 최강의 손님을 다 하셨습니다. 최강의 손님들. 역시
하트. 아쉽게도.
네.
얼마 안 남았어?
아니, 아쉽게도가 아니구나.
뭐가?
사장님 너무
잠시만.
이 영상이 유명해진다면,
더워요.
네.
사장님, 제가 이거 퍼나를게요.
네네네네네네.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이걸로 우리가 유명해진다면,
유퀴즈 출연?
오, 그렇죠.
롯데 시구까지.
유퀴즈. 네, 그럼, 와! 아니, 아까 말씀했잖아요. 유퀴즈 출연하면은 바로 모든 미션을 그림 그려보세요 하면 한쪽에 나오시가 토크하시고 바로바로 그리는 거죠.
네.
바로 저희 완전 가능이죠?
네, 그렇죠. 미션 주는 대로 바로 때려버리는 거죠. 그럼 우리가 멀지 않은 텐션 좋죠. 리액션 좋죠.
사장님 제스처가 되게 멋지세요.
방송의 최강의. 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미녀를 보시기 위해서 조명빨.
반짝 반짝.
여러분 잠시 후 롯데 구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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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중간에 딱 마크가 버리는 거죠.
아, 때려셔야 돼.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아니, 입술과 가까이 오기 전에 무슨 말이겠지? 여기다가 서로 박치기라, 입술 박치기라 하도록.
그 연출을 지금 한다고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요.
안 돼요, 사장님.
19금, 19금 아니군요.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니, 그 여러 가지 연출을.
저 잡혀갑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데 적극적으로 어떻게 그리 참석을. 분명 이 골목 어디에 경찰서가 있었는데 왜 이리 오늘은 안 보이노? 저기다 저기. 미녀에게 말 조심하이소. 감사합니다, 구독자님.